안녕하세요. 김목산입니다. 오늘은 저의 책 나는 몇 점짜리 운명일까? 여기에서 우울에 대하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울에 대하여. 우울은 어느 면에서 보면 만성질환이다. 완치가 없다. 가족이 많고 적고 경쟁을 하고 안 하고와 상관없다. 결정적 트라우마가 없더라도 사회성이 좋고 매우 유쾌한 사람이더라도 때로 우울하다. 단지 가볍고 무거움이 있을 뿐. 인간은 그렇다. 외롭고 불안하고 슬프다. 사주로 보면 우울 명식이 있다. 우울의 보균인자를 애초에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다. 인간의 기본값보다 외로운데 더 외롭고 불안한데 더 불안하고 슬픈데 더 슬퍼지는 보균이랄까. 어떻게 해야 할까? 답은 노출이다. 우울은 노출해야 한다. 수단은 자기 합리화이다. 그래야 직면한 불안에서 도망가지 않을 수 있다. 그래야 악순환의 고리가 옅어지고 끊어진다. 실패하고 실수를 했어도 다시 돌아간들 그것이 최선이었다고 나를 방어하고 변호하는 것이다. 누군가로 인해 내가 망가졌지만 나는 도저히 나를 포기할 수가 없다 라고 글을 쓰든 대화를 하든 표현하고 끄집어내야 한다. 우울함을 끄집어내어 광합성 작용을 시키는 것이다. 가장 좋은 것은 자신의 얘기를 들어줄 안전한 타인을 만나는 것인데 어디 그게 쉬운가. 설령 따뜻하고 안전한 타인을 만나도 그때뿐이다. 혼자 있으면 또다시 외롭고 무기력해진다. 왜 그럴까? 결국은 타인의 부재가 아니라 본인의 부재이다. 타인에게 받는 위로가 공허한 것은 위로를 받을 나의 그릇이 깨져 있거나 그릇조차도 없는 것이다. 내 안에 내구성의 결여이다. 그래서 더 자신의 그릇을 알아야 한다. 나의 그릇이 어떤 상태인지를 알아야 한다. 그것이 도망가지 않는 방법이다. 어떻게 매번 따뜻한 말로 하루 종일 위로라는 샤워를 받을 수 있겠는가? 스스로 어디를 보수해야 하는지 더러운 데가 있으면 닦기도 하고 포기할 부분은 포기도 해야 한다. 우울을 따져보면 몇 가지는 아주 일상적이고 보편적인 감정이다. 또 그중 몇 가지는 스스로 무얼 할 수가 없는 불가항력이다. 그런 것까지 떠안을 필요가 없다. 외로운 걸 외롭다 하고 불안한 걸 불안하다 하는 건 당연한 것이다. 이것이 객관화이다. 이런 것들은 붙였다 뗐다 하며 객관화를 시켜야 한다. 그 와중에 핵심 우울 한 가지만 꼭 쥐고 가는 것이다. 핵심 한 가지는 그래 두 가지라 하자. 핵심 두 가지는 지극히 개인적이고 못 견디게 힘들다.
불안하고 두렵고 무기력하고 외롭다. 그리고 그래서 그리고 그래서 뭐가 있는 게 아니라 꼭 쥐고 가는 것이다. 어디 숨지 못하게. 자신을 더는 흐트러뜨리지 못하게 끄집어내어 꼭 쥐고 버티는 것이다. 방법이 없다. 아니, 그게 방법이다. 버티는 것. 울고 있어도 울면서 버텨야 한다. 내가 너무 밉고 힘들어도 버텨야 한다. 현실을 도려냈더라도 아물 때까진 버텨야 한다. 끊임없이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실수를 해도 실패를 해도 설령 그 자리를 일탈했더라도 내가 나를 봐줘야 한다. 그럴 수 있다고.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누군가로 인해 상처를 받았어도 이제 나의 상처가 되었으므로 내가 추스려야 한다. 당장 고칠 수도 덮을 수도 없다. 우울은 만성질환이고 완치란 없다. 버텨야 한다. 당연히 평생 버텨야 하는 것은 아니다. 그 시기가 있다. 사주명리로는 설명이 된다. 우울의 시기이다. 그 시기를 넘기면 된다. 만약 나의 그릇이 불안의 보균인자로 태어났다면 입장 정리를 불안한 가운데서도 해야 한다. 나는 우울 보균인자로 태어났구나. 불안하구나. 예민하구나. 그래서 자꾸만 깨트리고 싶었구나. 조심해야지. 이번 연도는 크게 심호흡하고 조심히 넘어가야지. 라고. 세상에 무조건 절대라는 건 없다. 내 마음, 네 마음이 늘 한마음일 순 없다. 살다 보면 상황은 바뀐다. 마음도 바뀐다. 그래서 갈 때 가더라도, 보낼 때 보내더라도, 울 때 울더라도 의식적으로 어깨를 펴야 한다. 연습이 필요하다. 도저히 버틸 수 없을 것 같아도 어깨라도 펴면 최악으로 가진 않는다. 그럼 버틸 수 있다. 그 시기가 있다. 나는 힘든데 쟤는 맨날 멀쩡하다. 모욕이 판을 치고 지뢰가 어디서 터질지 늘 불안한데 내 마음만 요동이다? 아니다. 그대만 그런 게 아니다. 세상에 드러나지 않을 뿐이다. 받아들여야 한다. 더럽고 치사하지만 현실을 인정해야 한다. 거기서부터 출발이다. 인생사는 상처를 안 받을 수가 없다. 물론 그대의 우울이 노력해서 될 문제가 아닐 수 있다. 그러나 대충이든 격렬하게든 버티고 또 버텨야 한다. 버틴다고 어느 날 갑자기 운명이 동전 뒤집듯 뒤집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좋은 날이 무조건 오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분명한 건 지금보다는 낫다는 것. 희망 고문 아니다. 생각보다 아주 더 나아진다. 때론 그런 공허한 희망이 현실이 되기도 하니까. 우울한 중에 웃기도 하는 것이 인생이니까. 또 모르니까. 그대의 인생은 지금이 다가 아니니까. 우울에 대하여 읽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 뵐게요.